바람 너무 세다. 약간
위기입니다.
갈 길이 지금 먼데 비는 계속 오고
헤드램프를 해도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이렇게 계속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는데.
우리는 신혼여행으로 특별한 1년의 시간을 보냈다. 28개국을 355일 동안, 그것도 24시간 내내 붙어 지냈다. 인도, 남미, 아프리카에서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끈끈함이 생겨났고 좀 더 성숙한 부부가 되어갔다. 그렇게 우리는 점점 닮아져갔다. 우린 지금도 그때를 추억한다. 그래서 아이를 낳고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왔다. 우리는 세상 밖에서 배움을 얻고 행복을 얻고 무엇보다 사랑을 얻었다. 그리고 지금은 함께 추억할 소중한 아이가 있다. 우린 이렇게 우리만의 방식대로, 우리가 살고 싶은 방법대로 살아갈 거다. 우리는 오늘도 운동화를 질끈 묶고 앞으로 전진하려 한다.
지금 이제 새벽부터 저희 오늘 굉장히 빠르게 부랴부랴 출발을 해서 다행히 8시에 출발을 했어요. 보통은 한 9시쯤 이렇게 출발을 했었는데 이제 하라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날씨가 일단은 안 추워요. 호기롭게 구호를 외치고 시작합니다. 시작! Buen camino!
Buen camino.
사리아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은 포르토 마린 22km 도전을 합니다.
22km.
여태 100km 정도 걸어왔고 앞으로 100km 정도 산티아고까지 걸어갈 건데 반 걸어왔고요. 이제 반 걸어갈 차례입니다. 그리고 좀 쉬었다가 지금 걷는 기분이어서 다시 리셋이 돼서 좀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좀 걷고 싶었어요.
이 정도면 뭐.
희한하게 또 며칠 쉬다 보니까 안 걷고 있는 게 좀 무료해지고 또 걷고 싶고, 그래서 심지어 어제는 좀 밤을 설쳤어요. 잠을. 이게 이런 자갈밭이 계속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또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유모차 한번 타이어 한번 빵꾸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타이어가 순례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빵꾸. 그리고 지금 저희 보시면 아시다시피 비가 올 예정이어가지고 바람이 그만큼 많이 불어가지고 아주 시원해요. 온도는 높고 온도는 한 20도 되는 것 같은데 거기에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주니까
야,
너무 시원해요.
개 추워.
하라야, 바람 엄청나지?
아, 힘들어.
얘도 바람이 엄청나다.
바람 너무 세다.
바람 세다, 하나야, 잠깐만.
약간 뒤로 가야겠다.
잠깐만, 재정비.
바람이 너무 불었어. 뒤로 가야겠다. 그게 나겠다. 아, 쏘리.
쏘리. 좀 낫다. 하라가 아는 조금 더디더라도 방법을 하나씩 찾아가고 있어요.
거기 닫아줘요, 그리고.
순례길 중에 지금 처음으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제가 우비가 있긴 있어서 괜찮긴 한데 아직 우비를 꺼낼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유모차에도 레인 커버를 제가 따로 사가지고 좀 비가 더 많이 오면 레인 커버를 씌워야 될 것 같아요.
하나야, <laughs> 안녕.
우비를 다 입고 하라도 우비를 씌워주고, 네, 다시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또 순례길의 맛 아니겠습니까?
순례길의 묘미지 이게.
네.
순례길은 또 비가 무조건 올 수밖에 없어요.
네.
다행히 이 유모차 레인 커버가 괜찮은 것 같죠?
진짜 완전.
비가 셀 틈이 없는, 그리고 오히려 추위도 막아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출발해 볼게요.
그러게. 맞아. 어. 네.
난 어디고 여긴 어디인가? 아, 이게 아니지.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딘가? 나는 이 길을 왜 걷고 있는가?
김현영의 길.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뒤에.
나무의 길.
Nice singing. Thank you. <laughs>
Sorry.
Hello. She's sleeping, sleeping.
네.
3시간 정도 걸었어요. 그리고 많이 못 걷고 비가 와서 천천히 뭐 쉬었다 오느라 많이 못 걸었는데 한 7, 8km 걸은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총 22km 걸어서 아직도 한 13, 14km가 많이 남았어요. 중간에 여기 잠깐 쉬는 데가 있어서 빵이랑 뭐 코카콜라, 뭐 코코아 뭐 이렇게 좀 먹고 피자빵이랑 쉬었다가 다시 또 걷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지금 너무 안 좋아져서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이렇게 계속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는데.
Hola, buen camino 인사해. Hola.
This good or this difficult or
We imagine it will be difficult, but this is really good.
no?
This is a good experience.
Isn't it? It's well worth the effort. I mean, you bring your child doing all this. I commend you guys for doing that.
Thank you very much.
And you're only like 22.
아, thank you.
I love that, you know?
No, we're not 22.
Thank you very much.
<laughs> 100km 도착했습니다. Are you good? All right. Ah, thank you very much. It's pretty steep. Yeah. Ah, thank you so much. 아, 저희 그래도 어떻게 여차여차 잘 도착했네요. 지금 4시 40분, 8시에 나왔으니까 한 8시간 40분 정도 걷고 쉬다가 이렇게 왔어요. 아, 이제 여기서 밥 좀 먹고 또 쉬고 오늘은 왠지 일찍 잘 것 같네요. 오늘 너무 무리해가지고. 아직까지 아직 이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이제 어떻게 잘 것인가. 여기는 사실 애기 침대를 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싱글 침대 4개 있는 데는 있는데 이 4개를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늘 한번 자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렇게 하나 여기 지우고 양쪽에 하고 여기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저 다른 침대로 막을 수 있을지 봐야겠어요. 오늘 아침 8시가 좀 지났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어둡네요.
<laughs>
오늘 저희는 한 16km? 17km만 올라가면 되는데 대신 계속 오르막길이라고 해서 이 정도만 걷고,
아, 어제가 너무 빡세가지고.
아, 어제 너무 힘들어서 아직 몸이 좀 회복이 좀 안 된 상태야, 나 솔직히.
그 회복력이 그 나이에서 나오는 거지.
맞아. 이게 제가 40대가 되다 보니까 30대한테 놀림을 받네요.
<laughs>
그게 핵심이에요. <laughs> 아주 잘났다 이놈아. 아, 근데 확실히 역사가 있는 이런 도시들은 지대가 높고 주변에 이렇게 강이 흘러 보면은, 그러니까 뭔가 적으로부터 방어하기 좋은 위치에 다 그 도시가 형성된 것 같아요.
응. 그래? 아, 자리를 잡았어? 아.
저는 오늘 16km 정도 오르막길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uen camino 화이팅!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We'll get away.
저희 오늘 새벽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8시에 나왔으니까 9시, 10시, 11시 3시간을 걷고 8km 딱 걸어왔거든요. 3시간 동안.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카페테리아에서 밥을 먹고 있어요. 거의 뭐 이제 점심이네.
Get away.
11시니까.
This is what we waited for. Oh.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위기입니다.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s.
아, yeah.
아, thank you.
That would be great.
Thank you.
아, 아까 어떤 친구가 이쪽 길로 가면은 볼거리가 더 많다 그래서 일로 왔는데 죽다 살아났네요.
Not looking back, eyes on the freeway, Bonnie and Clyde, a classic cliche.
아, 그냥 지도 보고 그냥 얌전히 갈걸.
We're on the run. This is what we waited for.
굉장히 화가 났어요. 뿔나 있는 상태로.
78.1km 남았습니다. 아이고, 78.1, 80대 깨졌다.
많이 났다. 아, 진짜 오지 않을 것 같은 시간들이 계속 다가오고 있어요. 난 너무 아쉬워, 점점.
Hola. 와. 그래서 저희는 오늘은 한 16km, 17km 정도 걸었고요. 여기는 약간 언덕 정상 위에 있는 마을인데 아무것도 없긴 한데 숙소 한두 개 정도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좀 쉬고 내일 갈 예정입니다. 근데 순례길 참 좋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들을 계속 만났던 사람들 또 만나고 하는데 굉장히 힘들게 걷고 또 그 사람 만나면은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반가워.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 만나는데 그 사람이 과거나 평소에 어떤 일을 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이 현재 상태가 어떤지, 기쁜지 행복한지, 그리고 오늘 얼마나 어디까지 걷는지, 얼마나 걸었는지, 뭐 어떤 고민들이 있는지 뭐 이런 얘기를 나누지, 당신 뭐 하던 사람이야, 뭐 직업이 뭐야, 이런 얘기를 나누지 않아서 순례길이 되게 다 뭔가 사람을 평등하게 만들어주는 느낌?
어디까지 걷는지.
다 똑같은 출발선상에 이렇게 놔주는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은 그냥 인간이야. 그냥 작은 하나의 인간으로서 걷는 거니까 그냥 뭐 너가 잘나고 내가 잘난 거 없고 내 직업이 더 좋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너와 내가 같이 걷고 있는데 너 힘드냐, 내가 도와줄게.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냥 서로 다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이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참 저희도 많이 배우고 느끼고 그런 길인 것 같아요.
오히려 하라랑 같이 이렇게 가는 게 우리에게 너무 욕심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길을 걸으면서 하라 덕분에 더 많이 웃고 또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어서 오히려 소통의 창구가 우리 하라였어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요, 진짜. 헤드램프를 해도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가로등 하나가 없어요. 이렇게 어두워요. 저희는 그래도 그나마 헤드램프 덕분에 앞이 좀 보여요. 근데 헤드램프가 없었으면 와, 아예 진짜 아예 앞이 안 보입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어둡지? 저희는 안전하게 걸어가 보도록 하고요. 한 8km, 아, 지금 비 온다. 비가 떨어지네.
그게 막 떨어지는 게 보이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조금 더 서두른 이유가 8km 뒤에 마을이 나오는데 거기서 맛있는 아침을 먹기로 했고, 일단은 저희가 좀 속도를 낼 수 있는 거는 아스팔트 길에 내리막길이라는 거. 그것 때문에 저희가 오늘 아침에 좀 속력을 내기로 했거든요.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비가 많이 와서 우비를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레인 커버를 장착을 했고 저희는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잘 잤어? 오늘 아침 식사.
비에요.
<laughs>
기저귀를 갈다가 터졌어, 기저귀가.
기지가 터졌다고? 작아서?
아니,
아, 옆에가? 그래서 어떻게? 바꿔야 돼?
Una
저희 현재 오전 11시인데 중간 마을에 들려서 저희가 밥도 먹고 여기 일요일이라서 슈퍼가 한 2시면 다 닫거든요. 거의 다 닫고 영대도 한 2시면 닫아가지고 자, 이 마을에서 좀 먹을 걸 좀 샀어요. 다음 마을 도착할 때 좀 다 닫을 것 같아서 하라는 지금 다 지금 레인커버에 씌워서 지금 이동 중인데 그래도 지금 밖에 나오고 싶고 그래서 갑갑한가 봐요. 확실히 비 올 때는 좀 투적이 느네요. 이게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한 10몇 킬로 남아가지고 갈 길이 아직 먼데 비는 계속 오고 날씨가 너무 안 좋아지네.
오늘 비가 그칠 것 같지가 않아요. 저희가 지금 한 8, 9km 왔는데 아직 한 10 몇 킬로 더 남았는데 비가 좀 그치길 기다리려 했는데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그칠 것 같지 않네요. 그냥 비를 좀 맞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근데 비 맞을만 하고 너무 춥지도 않고 해서 일단은 오늘까지 가면 또 이틀 쉬거든요. 쉬는 시간 동안 여태 안 했던 빨래도 하고 저희도 재충전하면서 나머지 3일 동안의 걸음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I'm calling my father, telling him all the things did and bangs and the crashes on the way to
Nico.
니코!
Nico means your nose.
Ah, my nose.
Yeah.
Okay.
<laughs> 아, Korea name.
Nico.
Nico.
니코, 니코, 니코.
Nico, your nose, your nose, no, no, nose, Nico.
니코, 니코.
<laughs> 잘 때 저희 그래도 한 2시간 더 왔고 1시간, 1시간 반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 저 앞에 마을이 보이네요. 아, 고생했어. 예쁜 딸.
오늘은 하루를 쉬어가는 날이라서 아침부터 굉장히 여유로워요. 아침에 느긋하게 일어나서 밥도 먹고 이제 장도 보고 카라가 신발도 사고, 신발이 많이 걷는데 좀 카라가 신발이 그렇게 편한 신발은 아니어서 신발 바꿨어요. 3일 동안 열심히 걸으면 이제 산티아고에 도착해요. 그래서 지금 최종 도착 전까지 한 3, 4일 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빨리 걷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좋아? 이거 잘 때도 이거 잡고 잘 거야? 그렇게 좋아?
인형 안아줘. 인형 뽀뽀.
아빠도 뽀뽀.
눌러봐.
<laughs> 진짜 방귀 뀌는 거 좀 그만하고.
이거 눌러봐.
여러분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방구 버튼, 제 아내 주특기입니다. 이거를 스페인 가는 지역마다 하고 있어요. 자기 방구를 전 세계에 퍼뜨리겠다, 이런 정말 각오가 있는 친구죠. 대단한 사람이죠.
이거 편집할 거지?
이거 무조건 쓰지, 이런 거는.
<laughs> 왜 써, 이런 거는?
이런 거 쓰려고 하는 거야, 유튜브니 뭐.